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당근 좋아입니다. 오늘 저가 직접 만든 점프맵이랑 그 다음에 바로 파쿠르랑 그리고 버튼 찾기는 아니고요. 아 뭐냐 그리고 dropper 해볼 생각인데요. 일단 <coughs> 1인칭으로 치고 네, 내려가보죠. 다이빙. 네, 재밌게 봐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는 꾹꾹 잊지 마시고요. 제가 점프맵을 잘 못해요. 이거는 저의 동생이 해 놓은 거예요. 저 여섯 개 만들었던 맵인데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.
이거 너 고기가 뭐냐?
오해는 하지 마세요. 아, 비 온다. 잠깐만요. 점프, 점프, 점프. 잠깐만. 어떻게 했지? 어떻게 모르겠다. 어떻게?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다현아, 여기 이렇게 하고 똑바로 앉아.
왜? 네, 잠깐만. 할머니, 다운이 똑당해, 똑당해.
왜 속상해?
몰라.
왜 속상해, 다현이가? 응? 오늘 생일 파티 하는 날인데 왜 속상해?
지워버릴래. 뭐야.
누가 너 갖고? 갈고?
개글, 개글.
응? 누가 갈고?
아무도 안 했는데.
근데 왜 속상해? 말해봐.
몰라. 걘 똑당해, 다윤이.